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부가세 신고서 작성 사례, 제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업료는 좋아요와 구독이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번 수업에서 활용하는 예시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부가세 안내 파일에 있는 내용입니다. 일반 과세자 중에 제조업을 예를 들어 만드는 부가세 신고서를 볼게요. 먼저 신고서를 만들 회사의 기본 사항입니다. 주소와 상호, 성명이 나와 있는데 이 회사는 가전제품을 제조하는 회사이네요. 매출 내역에는 먼저 매출 세금계산서를 발행한 내역이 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를 한 장 발행했고 종이로 발행한 것이 총 3장으로 그 중에 영세율 세금계산서가 한 장 있네요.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과 해외로 직수출한 매출도 있습니다. 매입세금계산서 수치 내역에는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것이 총 3장, 종이세금계산서를 받은 것이 한 장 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 3장 발급받은 것 중에 기계장치를 구입한 것과 비영업용 승용차 유지비용도 있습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치 내역에는 사업용 신용카드 한 장으로 총 6건을 사용한 내역이 있습니다. 기타로는 예정고지세액이 200만 원으로 이미 납부한 내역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정보를 가지고 만드는 신고서를 볼게요. 신고서의 첫 번째 장입니다. 먼저 회사의 기본사항을 적습니다. 상호와 대표자명, 사업자 등록번호와 주소, 이와 같은 정보를 기입하고요. 다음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에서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이 있습니다. 매출 내역에서 매출 세금계산서를 발행한 내역이 있었죠? 거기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것과 종이 일반 과세 세금계산서를 합하여 적습니다. 다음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발행분에는 매출 내역에 있는 신용카드 매출을 적습니다. 공급가액 2천만 원, 부가세 200만 원이죠. 다음 영세율의 세금계산서 발급분에는 매출세금계산서 발행 내역에 있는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행분을 적습니다. 국세기업으로 한 장 발행한 것을 적고요.
영세율의 기타에는 해외로 직수출한 내역을 적습니다. 매출 내역에 직수출로 영세율 매출, 공급가 2천만 원을 적습니다. 그리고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의 합계를 적습니다. 여기서는 공급가 금액이 1억 8,800, 세액이 1,580입니다. 다음 매입세액으로 넘어와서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일반 매입에는 매입세금계산서 수치 내역에 있는 전자세금계산서 총 3장 발급받은 것과 종이세금계산서 받은 내역을 합하여 적어줍니다. 하지만 이 중에 기계장치, 즉 고정자산을 구입한 내역이 있으니 이걸 제외한 금액으로 적습니다. 그럼 그 제외한 고정자산 매입분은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 고정자산 매입칸에 적습니다. 기계장치를 1,000만 원에 부가세 100만 원으로 구입한 내역을 적고요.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치 내역을 적습니다. 사업용 신용카드 등을 사용한 내역이 있었죠. 그 금액 150에 부가세 15만 원을 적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매입세액 내역의 합계를 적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 있다면 적는데요. 여기서는 매입세금 계산서 발급받은 것 중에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유지비용으로 1,000만 원에 부가세 100만 원이 있었습니다. 비영업용 차량에 대한 비용은 부가세 매입세액 공제가 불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여기까지의 차감계, 위의 합계 금액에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을 제외한 금액을 적습니다. 납부나 환급세액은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는 것으로 계산하죠. 그럼 여기서는 1,580에서 1,215만 원을 빼면 365만 원을 납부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정고지세액으로 200만 원을 이미 납부한 내역이 있었습니다. 그 내역을 해당 부분에 기입하고요. 그럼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액은 365만 원에서 200만 원을 뺀 165만 원입니다. 다음 과세표준 명세까지 보면 업태와 종목별로 매출 금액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예시로 보는 이 회사는 가전제품을 제조하는 회사로 전체 매출 금액을 적습니다.
다음 부가세 신고서 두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은 첫 번째 장에 자세한 내역을 적는데요. 여기서는 먼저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부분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취 내역이 있었죠. 그 내역을 적고요. 다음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도 있습니다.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유지비용 내역이 있어서 그 부분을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첨부 서류를 볼게요. 먼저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입니다. 매출세금계산서 발행 내역을 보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한 내역을 이 부분에 기입하고요. 그 밑에 부분에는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한 내역을 기입합니다. 거래처별로 발급한 매수와 금액을 구분하여 밑에 부분에 자세한 내역을 적습니다. 다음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입니다. 매입세금계산서 수치 내역 중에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금액을 적어줍니다. 그 밑에는 종이세금계산서를 받은 내역을 적고요. 다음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 명세서입니다. 기계장치를 구매한 내역이 있어서 해당하는 부분에 그 내용을 적어줍니다. 다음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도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하여 발급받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내역도 총 6건이 있었죠. 그 내역을 카드 번호별, 거래처별로 구분하여 적습니다. 그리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도 있습니다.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유지비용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기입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조업 회사의 부가세 신고서의 예시를 보았습니다. 이 예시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자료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